안녕하세요, 김박사입니다. 오늘은 레고를 준비했는데요. 이마트에서 제 할머니랑 같이 했습니다. 이봐요. 네, 닌자고입니다. 닌자고. 한번 뜯어볼까요? 여기에 뜯는 부분이 있어요. 조심히 뜯었어요. 이제 하나만 뜯. 됐어요. 아, 아니네요. 잠깐만요. 어, 됐어요. 어머, 이봐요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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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이렇게 드래곤이 있습니다. 조립을 못 찍어서 너무 길어서 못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 다음에 조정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빵! 빠바바바바. 안녕하세요, 김박사입니다. 다음에 봐요.